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아이온큐 볼 텐데 금일 또다시 장 초반에 주가를 급락시킬 것처럼 공포감을 주고 나서 밑꼬리를 달고 올라오는 움직임이 있었죠. 최근에 상승이 제한된 움직임 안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 보니까 당장에 매도를 하고 종목을 교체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다시 한번 상승을 바라보고 끌고 가는 게 맞을지 대응 전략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막막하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어요. 그런데 막연하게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매도하고 끝낼 때는 절대 아니고요. 최소한 이 안에서 어떠한 수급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는지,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요인들이 어떤 부분들이 남아있는지 상세한 분석과 대응 전략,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고 했을 때 현재 구간에서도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 우리가 아이온큐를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린 시간 가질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에 와 있기 때문에 지체하지 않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최근에 엄청난 변동성이 나타났던 이 표면적 이유부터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대응할 필요가 있겠는데, 54달러부터 25달러까지 급락을 만들었던 이 표면적인 이유, 메타 CEO와 엔비디아 CEO가 양자기술 관련해서 상용화까지 10년 이상, 20년 이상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이런 발언 한마디에 엄청난 주가 급락을 만들었죠. 그런데 이 발언 한마디로 이렇게까지 주가를 끌어내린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결국에는 공매도 세력들이 의도적인 변동성을 만들면서 수익을 챙겨나갔다. 그리고 하단에서 투매 물량을 전부 다 받아먹고 나서 다시 한번 롱 포지션을 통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단 말이야. 이들의 의도적인 변동성에 휘둘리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런 엔비디아와 그리고 메타 CEO의 발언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이러한 내용들이 하나하나씩 또 확인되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또 구글 쪽에서 이 양자 컴퓨팅에 대한 응용 프로그램을 5년 내에 출시할 것이다. 이 상용 양자 컴퓨팅 응용 프로그램이죠. 자, 이런 것처럼 젠슨황의 발언했던 이러한 부분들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도 추가적으로 이 빌 게이츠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양자 컴퓨팅에 대해서 3년에서 5년 안에 상용화가 될 것이다. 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연말 세계 최고 수준의 양자기기를 선보일 것이다. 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처럼 우리가 우려하는 것만큼의 기간이 걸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자, 그 가운데서 엔비디아도 지금 공격적으로 퀀텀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엔지니어를 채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있고요. 대규모 채용에 들어가고 있죠. 자, 그리고 3월 20일에 퀀텀 데이, 양자의 날을 개최하겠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고요. 자, 아이온큐의 CEO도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우리는 상업적 이점을 위해서 AQ64에 대해서 양자 컴퓨터를 2년 안에 출시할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러면 뭐 10년 이상, 20년 이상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이게 맞겠습니까? 아니라는 거고요. 그보다 더 빠르게 기대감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자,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2년 안에 또는 3년 안에 이러한 부분들이 출시가 된다고 했을 때 주식이라고 하는 게 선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지금 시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추가 급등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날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 이제는 양자 산업에 대한 재료, 모멘텀이 어떤 부분들이 남아있는지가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국 백악관에서 과학기술자문위원회에 대한 재편성 발표가 있었고, 자, 여기에서 양자 컴퓨팅 중심의 과학기술 전략에 대한 강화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인공지능과 바이오 기술에 대해서 양자 컴퓨팅과 융합을 모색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있었는데, 최근에 자, 추가적으로 우리가 기대할 만한 이러한 재료가 확인되고 있었죠. 자, 보시면 양자 컴퓨터를 활용을 해서 세계 최초 항암 물질 후보에 대해서 발굴에 성공했다. 40년 묵은 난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 이미 양자 컴퓨팅이 바이오 산업과 결합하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빠르게 추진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 가운데서 이 양자 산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또 진행되고 있죠. 미국 에너지부에서 양자 산업 육성에다가 9천억에 대한 투입 이슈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각 주마다 뉴멕시코주라든지 일리노이주, 메릴랜드주 저는 모두 수천억 규모에서 조단위 자금을 투입을 해서 주요 양자 선도 기업들과 협력을 해서 양자 컴퓨팅 기술 역량 발전에 자, 집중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최근에 이 특허 등록에 대한 이슈까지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1월 30일, January 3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기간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 있고요. 자, 아이온큐에서 최근에 MEMS 기반의 확장 가능한 대시야 병렬 양자 게이트 제어 시스템에 대한 특허를 출원했는데, 자, 이온 큐비트를 확장하기 위한 핵심 요소가 될 수가 있겠고요. 간단하게 말해서 균일하게 간격이 떨어져 있지 않더라도 이온 트랩에서 여러 큐비트를 개별적으로 처리하는 시스템을 개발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서울대학교에서 오류를 잡아주는 코드를 구현해주는 이온 트랩을 개발 중에 있는데 성과를 내고 있다라고 하죠. 이 논문에 대한 부분들까지 확인되고 있는데, 자, 이런 것처럼 이런 기술력에 대한 결합, 그리고 앞으로 상용화까지 빠르게 개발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절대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흔들릴 때 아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가운데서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갇힌 이온 기술로 양자 컴퓨팅 상용화를 선도하고 있다, 이렇게 자, 확인되고 있는데, 포르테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99.9% 충실도를 가진 36개의 알고리즘 큐비트를 제공하고 있고요. 경쟁사 대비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5,450만 달러 규모의 공군 연구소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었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유일하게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기업이 아이온큐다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좀 전에 양자 컴퓨팅 기술력을 바이오 산업과 결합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스트라제네카와 이미 협업을 진행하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엔시스라든지 자, 지금 추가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를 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러한 부분들이 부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아이온큐가 양자 컴퓨팅 혁명을 이끌 수 있는 최고의 주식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클라우드 파트너십으로 인해서 시장 선점에 대한 가속화, 그리고 아마존이라든지 록히드 마틴에 대한 핵심 투자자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성장 잠재력을 이미 인정받고 있다는 겁니다. 절대 여러분들, 자, 공매도 세력들의 의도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시면 안 된다. 최근에 딥시크 사태에 대한 부분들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는데, 자, 최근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까? 미국을 비롯해서 유럽, 대만, 일본까지 딥시크에 대한 금지령이 내려지고 있다고 하죠. 보안이 너무나도 취약하다. 유해 프롬프트 공격에 무방비 상태에 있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자, 100만 건에 대한 정보가 유출됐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사용에 대한 부분들이 제재가 이뤄지고 있단 말이야. 그 가운데서 중국에 대한 지금 양자 컴퓨터에 대한 제재가 또 추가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중국 과학원이라든지 중국 과기대 24개의 양자 연구기관의 수출 통제를 진행하고 있고요. 반도체, AI와 함께 중국 양자 기업에 대한 투자 금지까지 이렇게까지 진행이 되고 있단 말이야. 이러한 패권 전쟁에 대한 부분들은 가속화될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미국 쪽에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데, 자, 중국 쪽에서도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23조 원 규모의 투자 소식이 있었던 만큼 앞으로도 계속해서 공격적인 투자 그리고 자국 기업에 대한 투자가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지금 가장 앞서 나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아이온큐의 자, 공격적인 투자가 이뤄질 수밖에 없겠죠. 다만 이 공매도 세력들에 대한 부분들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일전에 22년도에도 공매도 습격을 당했다라고 하면서 자, 양자 컴퓨터에 대한 우려감을 키웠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폭발적인 주가 상승으로 이어졌죠. 자, 이런 것처럼 자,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 박스권 안에서 변동성을 만들고 있지만 자, 기술적인 흐름을 보더라도 삼각수렴의 형태가 나타나면서 대량 거래량 동반한 장대 양봉의 움직임이 나타날 시점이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다. 절대 이 급등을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된다. 막연하게 불안하다라고 해서 매도하고 끝낼 때가 절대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61선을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타났다고 해서 불안하다라고 해서 매도하고 끝내셨던 분들 급등하는 움직임 보고 얼마나 후회했겠습니까? 자, 이런 것처럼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장 초반에 이런 변동성을 만들면서 의도적인 변동성을 만들면서 개인들의 투매를 유도하고 전부 다 물량을 받아먹고 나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움직임이 자, 하루에도 또 여러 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런 안에서 이 타점에 대한 부분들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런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전부 다 여러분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계시다가 실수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요청하시면 됩니다. 010-403-4619 이쪽으로 아이온큐니까 I 두 글자만 써서 문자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들께 우리가 어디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늘려가야 될지, 그리고 장대 양봉의 움직임이 나타난다고 했을 때 매도 타점, 목표가를 어디까지 설정해서 끌고 갈 수 있을까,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두 글자만 써서 남기시고 나서 이곳부터 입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되는데, 다만 여러분들께서 아이온큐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초대해드리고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할 시간 없으니까 빠르게 두 글자만 써서 <laughs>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청하신 분들께는 문자를 통해서도 타점이 왔을 때 얼마에 매수하시라, 얼마에 매도하시라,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혹여라도 이 텔레그램 상이 어렵고 입장하시기 어렵다 이러신 분들은 문자 확인 후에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는 상세한 전략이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자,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하나 남겨놨으니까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평단가라든지 어떤 상황에 있는지만 간략하게 남겨놓으시면 따로 체크해놨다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려볼 테니까 편하게 여러분들 요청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에 와 있고요. 횡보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해서 손 놓고 있을 때 절대 아닙니다. 급등의 시기가 임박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 만큼 자, 미리 우리가 전략을 세워두고 준비할 필요가 있겠고, 이런 모든 내용들 함께하고 있으니까 지체하지 마시고 빠르게 여기부터 입장하셔서 함께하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여러분들 스스로 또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방법과 노하우까지 좀 공유를 드려볼까 하는데, 아이온큐는 아이온큐대로 함께 대응할 거고요. 제가 20년 이상 주식 투자를 하면서 쌓아온 노하우까지 공유를 드려볼 테니까 이 내용 끝까지 보시고 나서 꼭 도움을 받아가 보시기 바랄게요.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두 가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스스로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도록 추세매매, 자, 기법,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좀 전에 시초가 공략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직접 검색식을 만들고 종목을 선정을 해서 실전 매매까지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이러신 분들께는 자, 계좌 해보 프로젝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볼 텐데, 여기에 보시면 우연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연한 발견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찾아오지 않는다는 점, 자, 늘 진지하게 몰두하고 탐구하고 준비한 자에게만 찾아온다. 꼭 기억하시고요. 자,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하죠. 20년간 쌓아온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요, 자, 단순하게 캔들만 보고 분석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순하지만 가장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추세와 지지, 자, 그리고 저항을 알아야 되고요. 자, 그 이후에 디테일한 분석을 통해서 이 패턴을 우리가 쌓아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추세 분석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자, 주가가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이 패턴을 자, 분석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시장의 방향성이라든지 그 지속성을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상승 추세라든지 뭐 하락 추세라든지 그리고 횡보 추세, 자, 그리고 박스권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수렴, 발산, 자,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까지 여러 패턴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단순하게 우리가 머리로 기억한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자, 결국은 경험이 쌓여야 실전에서 적용해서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모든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이 자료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자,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있습니다. 2천여 개 종목 중에 그럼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서 우리가 매매를 할 것인가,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이 수많은 종목군들 중에 자, 몇 종목 선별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선별을 통해서 나온 이 종목들을 통해서 우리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시초가 공략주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원하시는 분들께는 직접 어떻게 검색식을 설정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하는지 전부 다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방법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에 더 보기를 누르시면 상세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여기서 주식투자명가 100일의 기적 프로젝트라고 확인이 되실 텐데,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독자 무료 혜택란이 보이실 거고요. 여기서 원하시는 무료 혜택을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기입을 하시고 마지막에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끝이 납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보시면 히든 종목이라든지 기법이라든지 테마주라든지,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방 소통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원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기입을 하시면 끝나는 거고요. 자, 요청하신 분들 제가 꼼꼼하게 확인하고 나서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릴 겁니다. 자, 너무나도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하시면 일일이 제가 도움을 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 필수 사항에 대해서 전부 기입해서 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좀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 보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이어서 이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대한 부분들 마지막으로 설명을 한번 드릴 텐데, 여기에 보시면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제가 제목을 적어 놨어요. 자, 50만원, 100만원을 가지고 1억을 만들어 보자. 뭐 10배, 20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닙니다. 사실상 불가능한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뭐냐면 최소한 우리가 100일이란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200에서 300% 자, 이런 수익을 만들어가 보자. 자, 이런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자, 좀 전에 설명을 드렸죠. 이 혜택란에 여러분들 1억이라고만 여러분들께서 적어두시면 제가 프로젝트 참여 의사로 확인하고 나서 여기 초대 링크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꼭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프로젝트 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자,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